네, 안녕하세요. 음악하는 시골 아저씨예요. 여기는 교동이에요. 김호중꽃 길을 지나가고 있어요. 연화지를 지나가고 있고요.
몇 권을 들고 다녀야 됐잖아요. 요새는 아이패드라는 그거 패드 하나만 들고 다니면은 거기에 책이 다 있어. 수십 권, 수백 권.
이렇게 아빠처럼 지금 제자들한테 복사해주는 사람은 지구상에 이제 우리는 나밖에 없는 거야.
많이 없어요.
그러니까 자기 뭐 멀리서 악보 좀 주십시오 하고 연락 오지.
아, 그렇게 그렇게 세종시에서 악보 좀 보내주세요 하는데 복사할 데가 없어. 복사할 데가. 이거 복사지까지 문을 닫았네. 네, 김천 여기는 예술회관입니다.
파란불.
6월 1일, 6월 2일 날 김호중 콘서트 하려고 하다 취소됐죠. 콘서트를 하고 사고 치지 이놈의 자식이 술 좀 먹지 말라고 극기극해도 술 먹고. 근데 호중이 잘못 다 해라. 같이 술 먹은 놈은 길이 또 입 타고 있었다며 오늘 뉴스 봐.
길하고 정찬우.
정찬우하고 그놈들 나이 먹은 것들이 문제지. 애들 공연 있는 아들 데리고 와서 술 먹이요.
그러니까.
네, 여기는 체육센터예요. 김천시 체육센터. 여기가
종합운동장, 스포츠타운.
종합운동장이죠. 저 안에가 김천간호대학. 저 학생들 기타 배우러 온 학생들이 있는데 운동장을 지나서요. 여기는 김천보건대학교.
김천 보건.
김천보건대학교가 여기 바로 이렇게 있어요. 예쁘죠? 정문이에요. 네, 여기는 김천대학교입니다. 김천대학교. 네. 와우, 꽃이, 장미꽃이 대학교 안에 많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김천대학교.
우리 김천에도 이렇게 대학교들이 많답니다. 간호대학도 있고 김천대학도 있고요. 저기가 본관인갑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여기가 뭔가
본관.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렇구나.
한 바퀴 돌아가지고 찍을 수 있게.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여기 김천대학교 본관이네. 잘 해놨네.
대학 본관. 외국 애들 많더라 여기.
네, 많아요.
예.
외국인들.
여기 학생들도 기타 사러 몇 번 오더라고.
아, 정말요?
아빠 유명하다니까요. <laughs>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대학교는 외국인 애들 안 받으면 운영이 안 되니까.
네, 그런 게 학생들 기타 사러 와요.
그렇지.
내가 어지간하면 비싼 거 사러 암만 꼬시도 또 외국 애들은 좀 저렴한 걸 사시더라고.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난 다행히 데려다주고 올게.
어,
아버님 감사합니다.
아, 아니요, 다행히 덕분에 우리가 행복했어요.
어머니 잘 먹었어요. 아이고, 오늘 점심.
예쁘다, 김천대학도.
<laughs> 정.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대도시에서 온 애들이 김천대학 와갖고 적응을 못하는 게 저녁 8시 되면 캄캄해진다는 거야, 도시가.
응, 응.
<laughs> 어, 그냥 시골이잖아.
아무것도 없어서.
그러니까 그냥 이런 걸 즐기면 되는데.
응.
이제 대도시에서는 밤문화가 있었는데 김천은 밤문화가 제대로 없잖아.
아, 그리고 여기 외곽이야.
그렇지.
그렇게 적응을 못한다 하더라고.
그리고 저기 딱 정문으로 딱 나오자마자 앞에 밭이잖아.
밭이고 논밭인 게 전부.
그게 당황스럽지 애들은.
당황스러운 거야.
그렇지. 대학가 이런 게 있는데.
어.
어느 대학교 근처에서 막 놀고 막 그런 게 있는데 여기
응,
여기도 전부
그런 게 없으니까.
응.
대학교 옛날에 하숙촌도 전부 저걸로 다 바뀌었네.
오늘,
원룸촌으로 다 바뀌었네. 여기 옛날에 학생들 많아갖고 여기 전부 이쪽 자취했거든, 학생들이.
응,
뒤쪽에서. 처음에 대학 생겼을 땐 여기 막 학생들 전부 자취해서 기숙사가 없었으니까.
응.
네, 지금 김천 율수재를 찾아가고 있어요. 성리학자 조의 선생이 태어난 곳인데요. 지금부터 한 550년 전에 살았던 유명한 분이에요. 김천 성리학자 조의 선생 생가를 찾아가는 중입니다. 봉산면 예지리 뭐 이래. 봉산면 사무소 지글로 들어가도 되겠지.
맞아, 여기 뭐였지?
저기 저기 저러네.
예, 봉산면 행정복지센터를 지나서요. 자, 가고 있습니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 네, 봉계초등학교. <laughs> 봉계초등학교를 지나서요. 아, 여기가 초등학교네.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
봉계초.
서행하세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이 성리학은 뭐냐 하면 논어 맹자한테 공자하고 논어 있잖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걸 이제 중국에서 논어학 뭐 공자학 이렇게 하면서 공부를 할 때 하다가 송나라 때
응.
이제 성리학이 그걸 집대성한 거야. 그 논어 맹자 그거라.
응.
그래갖고 거기에서는 이제 그냥 지구 얘기를 했으면 논어 맹자가 인간 이야기를 했으면 이제 성리학은 저거까지 이야기하는 거지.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우주 이야기까지 하는 그런 이제 하나의 성리학인데
응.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조선시대 사대부들의 그거였지. 성리학이 공부하는 게. 사실 한국이 발전할 수 없었던 그것도 있어. 이게 성리학 자체가 너무 유교 사상에 빠져 있으니까.
나와랑 생가가 여기 있고요.
나와랑 생가는 나올 때 보면 되고요.
이제
율수재로 들어가고 있어요. 뭐 성리학 공부는 한번 나도 잘 모르지만 그거는 인터넷 찾아보라 하면 되고, 어쨌든 유명한 성리학자가 이제 여기 율수재에 계시는 거야. 원래 생간가 얘가. 완전 시골이지. 이 아들 아버지는 그러니까 이분 아버지가 도성지까지 지냈으니까 지금 같으면 대통령 비서실장 했었지.
여기 좀 천천히
이렇게 이 시골 사람이 여기 사람이
한양까지?
그죠? 한양에서 대통령 비서실장까지 했을 정도면 도성지까지 지냈으면 참 대단한 곳이지 여기도. 그러니까 아마 여기 이쪽도 옛날에 양반들이 살던 그런 곳인가 보다.
몽산 이러면 여기 게 이거겠지.
아우, 골짜기로 들어가는구나, 산속으로. 운전 조심하세요.
네.
네. 아, 네. 연못이 있네. 연못이 오래된 연못이 있고요. 연못을 지나서
여기 주차를 하면 될까? 안으로 들어가?
쭉 들어가서 끝에 가서 차대면 되지 뭐. 어휴, 네, 시골길이네요. <laughs> 시골길입니다. 아, 주차장은 잘 해놨는데 끝에 가면 안 돼.
아, 이거 주차장.
평일이라서 끝에까지 가도 될 것 같아. 공원도 잘 해놨고. 이게 경상북도 아마 이 문화재로 등록되어 있는 것 같더라고. 저 끝에 참, 그 참이 네.
네, 율수재에 도착했습니다. 아, 매개 쉼터. 아, 호가 매개인갑다. 매개 쉼터라고 정자를 만들어 놨네요. 나 사실 여기 도시락 싸서 우리 점심 여기서 먹으려 그랬어요. <laughs> 네, 율수재에 도착했어요. 매개 쉼터입니다. 율수재, 조선 성종 성리학의 대가 대문장가의 문장공 매개 조의 선생의 태어난 곳입니다. 수학 공부까지 했던 곳이네요. 1454년에서 1503년에 태어나 어린 시절을 수학한 곳. 조의 선생은 1500 단종 2년 생을 무오사화 때, 네, 무오사화. 연산군 시절에 있었던 무오사화예요. 많은 선비들이 죽었죠, 그때. 그때 해갖고 귀양을 가갖고 50세에 생을 마감했다 하는 곳이 여기가 율수재입니다. 율수재. 도덕문. 도덕문. 일계에서는 무오사 때 김종직의 문집에 집필한 장본일이라 하여 유배 갔는데, 유배 보낼 때 일설에서는 그냥 이걸로 보낼 수가 없으니까 술을 먹지 마라 하는 금주령 기간에 술을 먹었다 이래갖고 귀양 보냈다 하는 그런 설도 있어요. 그래서 이 율수재가 도덕문을 지나서 보면 집 앞에 연못이 있어요. 연못에 구름다리를 지나야지 건너갈 수 있어요. 연꽃 활짝 펴있다. 연꽃이.
어머.
연꽃이다. 네, 그래서 아마 귀양 보낼 때면서 아마 자손들이 요거 율수재를 지을 때, 이거 조선시대 건물이거든.
네.
이게 지을 때 아마 여기에 연못을 파놓는 게 술을 멀리하라 하는 그것도 있을 것 같아.
음.
술 때문에 귀양 갔다 하는 그런 소문도 있으니까 이제 연산군 때 무오사에 걸려서 이제 귀양을 가라 하는데, 이게 너 뭐 단종을 이야기했다 이래갖고 이제 무오사에 걸려서 귀양 가는데 귀양 보낼 수가 없으니까 한편으로서는 이제 금주령 기간에 기생집에 가서 술을 먹었다 이래갖고 이 사람을 조의 선생을 귀양 보냈다 하는 설도 있거든.
네. 네. 음. 네.
그러니까 아마 자손들이 이걸 지을 때 이 집엔 술을 멀리 하라고 아마 이렇게 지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왜냐하면 술을 먹고 왔다 하면 빠져 죽겠지 바로.
비틀댔다가 바로 그냥.
<laughs> 그러니까 <laughs> 술을 멀리해라 하는 그런 형식으로 아마 이렇게 마당에다가 보통 부잣집은 우물은 저 멀리 있는데, 그자?
네. 보통 옆쪽에나 이렇게 배치를 해주는데.
연못은 여기는 여기는 바로 해놨는 게 아니고 술 먹고 들어오면 바로 빠져갖고. <laughs> 네, 여기 네, 매개 선생이 집거했던 곳이다, 살았던 곳이다 하면서 국어, 매개 국어, 조위 선생의 옛날 집이라 이카는 그런 뜻인 거라 이게.
음.
근데 요 웃기는 게 뭔가나, 요 구조가 옛날 엄마, 지금 너들 엄마, 우리 아이, 내 와이프 시골집하고 똑같아.
네. 네. 네.
옛날 요거 똑같 요렇게 같이 살았거든.
음.
엄마 집도 부엌이 옆에 있었고.
음. 여기서 엄마 형제가 몇 명이지?
팔남매야?
팔남매 이 집 이런 집에서.
그리고 그러니까 저거서 옆집 하나 더 사서 또 비싸게 지어서 두 채를 갖고 살았지. 매개 국어라. 매개 선생이 옛날 살았다 하는 그런 매개 국어하는 이 글씨체는 조선시대 가장 명필가 송시열의 글씨 친필이에요. 친필. 아주 유명한 거라. 조선시대에서 글 잘 쓰는 사람 중에 한 사람, 송시열이라는 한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썼는 친필이 이렇게 걸리져가 있는 거야. 양쪽에 대나무가 쫙 있죠.
네.
대나무가
안 그래도 나 저쪽에 이렇게 보면서 대나무 딱 보고 있었는데.
이 왜냐하면 옛날에 선비들은 꺾이얼정정 부러지진 않는다 이래갖고 대나무를 꼭 이렇게 중시했어. 꼭 조선시대 그런 걸 많이 따졌어.
음.
여기 나무가 뭔가 하면 자기야 여기 메롱나무래요. 메롱나무. 여기 메롱나무예요. 메롱. <laughs> 가까운데 있는 게 있을 줄 몰랐지.
음.
그죠? 너들 우리 교동에 살았는데 여기야. 요건 은행나무고 대나무고 저건 향나무고 요건 메롱나무.
음.
저쪽에 저건 단풍나무. 그리고 대나무가 다 있지. 네. 이거는 지금 경북문화재 거야 아마 이게. 경북문화재.
엄마?
담장이 이렇게. <laughs> 네, 요 문은 얼마 이렇게 저 찬발 바람 들어오고 그러라고 여기 봉창 칼세 봉창처럼 이렇게 해놨네. 또 뒤에도 봉창처럼 있죠. 문 열어놓으면 이렇게 여름에 시원하라고. 네, 요거는 조선시대 건물이 그대로 보존돼가 있는 거예요.
<laughs> 550년 전에 살았던 분의 집을 저희들이 지금 아, 예쁘게 해놨네. 내가 다닌 집 중에 이렇게 대문을 들어와서 연못 해갖고 이렇게 구름다리 만들어 놓은 건 처음이거든. 그러니까 내가 봐서는 이거는 이 정도는 돼야지 술을 끊어요. 나 술 앞으로 안 먹을 거야 하면 자기 집 대문 앞에다가 이 정도는 해놔야지 술을 안 먹는 거야. 이 호중이가 이렇게 이걸 미리 봤으면 여 학교에서 10분 10분 거리인데 학교에서 공부할 때 학교에서 소풍이라도 이런 데 한번 와갖고 이런 걸 봤으면 술을 안 먹었을 낀데, 내가 그래서 여기 꼭 와야 된다 생각했던 게 이 집을 호중이한테 꼭 보라 해야 되겠다 싶은 거야. 어?
이제 들어가서 못 봐.
아니 나와지. 아니 서른이라서 괜찮아. 아직 나이가 어려서. 나이가 어려서 잠깐 뭐 해결 딱 돼. 금방. 금방 되고 나면 다시 또 나오는데, 나 이 영상을 꼭 보고 호중이는 다시 데뷔하기 전에 여기 와서 지금 맹세를 해야 돼. 다 술을 끊겠다 이렇게 하면서 대문 앞에 이렇게 연못을 팔 정도로.
이건 연꽃이 아니고 수련인가? 거야.
네, 여기는 율수재입니다.
수련.
학생들이 옛날에는 자기가 이게 옛날에 학생들이 여기 와서 백일장하고 이랬어.
어, 그랬겠다.
글짓기 대회를 김천시 학생들이 했는데 지금은 막 영어 수학 시키기 바쁜 게 이런 거 안 시키지. 네, 여기는 조선시대 건물이 보존되어 있는 율수재고요. 경북문화재입니다. 경북문화재. 네, 율수재로 놀러 오셔요. 안녕.